안녕하세요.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 우엠디입니다. 변호인닷컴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변호사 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내일은 광주의 최정익 변호사를 찾아가는데요. 두 번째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장점들이 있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여쭤보고, 그리고 어떤 많은 분들이 법률 상담을 하셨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또 최정익 변호사와의 그런 관계 참 뭐 오랫동안 어, 평생 잊혀지지 않을 그런 인연인데요. 아무래도 오늘 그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좀 생각이 나서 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보통 그 법률 상담을 하게 되면 그 법률 상담에 대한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뢰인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의견들을 통해서 어, 때로는 좀 불쾌한 그런 법률 상담이었다. 뭐 돈을 좀 많이 달라고 했다. 그리고 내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고 말을 많이 끊으려고 했다. 변호사들의 그런 고충도 상당히 많거든요. 아무래도 많은 법률 상담들을 하고 또 여러분들은 되게 자기 자신에게는 엄청난 그런 큰 일에 해당하지만, 중요한 거는 사건 하나하나마다의 그런 법률 상담을 하게 되면 중요한 거는 그게 정말로 오롯이 법률 소송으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시간으로 먹고 사는 변호사들이거든요. 재판을 가는 시간, 그리고 법률 상담을 하는 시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참 그런 것들이 항상 그 법률 상담, 전화가 너무 많이 와도 그거에 대한 그런 상담이 되게 힘들 텐데, 제가 이번 그 최정익 변호사와 함께 하는 그런 인터뷰들을 통해서 봤을 때는 정말로 정말 인간미 넘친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받았어요. 광주 안에서, 광주에 있는 분들이 법률 상담을 하고 나면 혹시라도 이제 변호인닷컴을 통해서 댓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오게 되거든요. 아, 법률 상담을 받았는데, 어, 우엠디가 말한 것처럼 또 인터뷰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되게 인간미 넘치는 그런 변호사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실제로 이제 광주와 가까운 전남 함평 출신이고요. 또 광주 대동고 출신이고, 또 광주 안에서 학교를 또 그 오랫동안 다녀왔기 때문에 그 광주 안에서의 그런 특화된 그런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뭐 저랑은 되게 편하게 전화를 하시고, 제가 정말 제가 존경하는 그 형님이지만 정말 그 무언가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끌, 당신의 그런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끌기 위해서는 정말 그 의뢰인을 위해서 그 의뢰인들이 모를 정, 모르는 그런 부분도 정말 그 변호사가 물심양면으로 정말 그 어떤 내 그 시간을 투자하고 내 어떤 것들을 투자하는 그런 한이 있더라도 그 사건을 이기겠다라는 그런 열정이 충만한 변호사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사건 수임에 대한 것들이나 이런 좋은 소식을 저에게 이렇게 전화로 전하실 때 제가 이랬거든요. 아, 뭐, 아, 이제는 좀 그만하실 때도 되지 않았냐고, 그냥 여유롭게 하시죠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아, 내가 하고 있는 회생 파산 파트랑 그 다음에 이혼, 그리고 광주 안에서의 많은 그런 인맥들을 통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의뢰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가 있으면 어떻게든 난 하려고 한다. 그래서 저, 법률 상담으로 전화가 오게 되면 난 진짜 그 의뢰인들에게 최선을 다한다. 실제로 변호사가 직접, 직접 만나서 직접 통화를 통해서 법률 상담을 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아, 변호사님 혹시 뭐 전화 상담 많이 올 텐데 그거 전화 받으시기 좀 힘들지 않아요? 이러면 어느 변호사님들은 너무 바빠서 좀 힘들다라는 그런 면들도 있고, 그런데 진짜 아니 괜찮다, 예. 전화만 많이 오면 좋지 법률 상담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뭐 돈줄 내준다라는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동생의 입장에서 광주 안에서는 정말로 최정익 변호사가 최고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내일 또 아침에 가서 또 뭐 전화가 요즘 많이 안 오네, 또 법률 상담이 많이 안 되고 있네, 이런 그 푸념 섞인 그런 그 고통스러운 시달림을 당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그게 인간적인 미고요. 그리고 따뜻한 그런 의리에서 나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참 그냥 마음속으로 항상 마-, 뵙기 전에 그런 좀 설레임과 그리고 즐거움을 안고 갑니다. 뭐 내일 아침에, 아, 내일 점심 맛있는 걸로 사줄지 모르겠지만 그냥 인터뷰를 하면서 그 인터뷰하는 내내 엄마 품에 온 것 같고, 그냥 그런 그 형님의 그런 인간미 넘치는 그 의뢰인에 대한 그런 마음도 있지만 또 동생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느끼는 게 약간 그 좀 지금도 약간 좀 울컥한 면이 있는데, 어, 그 오랫동안의 그런 시간들, 물론 매일 그렇게 같이 만나고 이랬던 시간들은 그렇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만, 아, 정말 진짜 그 당신이 맡은 업무에 대해서 정말 집요하다시피 엄청난 그런 집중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냥 저는 아니 뭐 한평 촌놈이시니까 뭐 이 정도는 해야죠 뭐 이렇게 장난으로 하긴 하는데, 촌놈의 이미지가 오히려 최정익 변호사를 더 부각시켰던 그런 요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내일 아침 일정은 아침 일찍 가가지고 오전에 또 영상을 담아오는 그런, 그런 시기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진짜 그거 덕분에 변호인닷컴이 많이 컸습니다. 많은 의뢰인들이 변호인닷컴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고요. 또 변호사님들도 이제, 어, 새로운 계약을 위해서 이렇게, 어, 변호인닷컴과 홍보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광고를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것들 많이 이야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광주 안에서는, 적어도 광주 안에서는, 어, 최정익 변호사가 정말 인간미 넘치는 모습으로 법률 상담을 통해서, 어, 그가 원하는 그런 이혼 사건 처리와 어, 정말로 뭐 재산 분할이라든지 양육비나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경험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장점을 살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회생 파산에 대한 전공자이기 때문에 변호사와 사무장이 함께하는 그 회생 파산에 대한 그런 집중도, 그리고 신속한, 그리고 정확함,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움받으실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주 법원 앞에서 또 십수년간의 그런 변호사의 노하우를 통해서 검찰청이든 경찰서든 법원이든 어떤 형사사건과 민사소송이든 간에 당신의 사건을 위해서는 집중도, 아주 집중력 있게 파고드는 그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요. 혹시라도 지금 광주 안에서 어떤 법률 사건이든 간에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어, 상담을 해보시고, 그리고 최정익 변호사와의 그런 인터뷰들 이렇게 보시면, 아, 내가 이 사건을 이렇게 맡길 수 있겠구나, 내 사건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 수 있겠구나, 그런 측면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최정익 변호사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광주 안에서 오랫동안 법률 서비스를 해나갈, 어, 최정익 변호사를 응원하고요. 어, 내일의 인터뷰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